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잘 아는 말 가운데 호랑이에 몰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또 두려움으로 모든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신앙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신을 차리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는 정신을 차리는 것일까요? 하나님 우리 주신 수많은 말씀 가운데 가장 귀중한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어디입니까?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우리 흔히 말하는 지상 최대의 사명이라고 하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교회를 조금만 다녀도 암송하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지상 최대의 사명이라는 걸 깨닫고 있고 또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오늘 제가 좀 나누어서 그 뜻에 숨겨진 귀한 것들을 함께 나누고 그 나눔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제일 첫 번째, 주님이 주신 놀라운 지상 이 사명 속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데 어떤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말씀을 남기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놀랍게도 제자들에게 맡기셔서 제자들이 그 일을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그냥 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해 주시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자를 통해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진리를 놀랍게 설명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 안에 행하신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쁜 뜻을 위하여 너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자신을, 그리고 구원받은 내 아내와 내 남편을, 우리의 교회 성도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동역자이기 때문에 귀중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그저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우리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붙잡으시고 하나님 뜻대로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으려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순종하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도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대강 대강 살아가고 있습니까? 두 번째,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놓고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든 족속에 가라 그랬습니다. 모든 족속으로란 말은 흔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빌리면 땅끝까지 가라 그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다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셨단 말은 이 세상이 아니라 세상 속에 살아가는 사람을 뜻합니다. 아직도 죄가 가득합니다. 악함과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담과 이브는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나만 구원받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나만 은혜 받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나를 넘어서 땅끝까지, 우리 교회를 넘어서 모든 족속까지 가야 된다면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한번 깊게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뽑으신 것은 제자들만 쓰시고자 하며 제자들만 위함이 아니라 제자를 통해서 모든 족속이 구원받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제자를 넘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은혜를 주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수많은 나라와 민족이 은혜를 받겠다고 하는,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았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모세는 분명하게 정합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열방 중에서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나에 대하여 세상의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제사장 나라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봉사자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선민이 아닙니다. 하나님 선택을 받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과 또 다른 나라, 또 다른 민족을 접합시키는 제사장적 나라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은혜가 나에게만 멈춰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은혜가 우리 가정에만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은혜가 우리 교회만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은혜가 우리나라, 우리 민족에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가장 중요한 사명은 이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나를 넘어서 이웃에게, 우리 가정을 넘어 이웃에 있는 담장을 넘어 그들의 가정 속에, 우리 교회를 넘어 땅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이 주신 복이 흘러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참 우리에게 부담되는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소금과 빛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소금은 세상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고 빛도 세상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상을 위한 너희들이 소금인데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너는 밖에 버리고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만 은혜를 받는다면, 우리 교회만 부흥된다면 그건 진정한 부흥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만 잘 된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아닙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세상이 빛입니다. 그 사람이 등불을 켜서 모든 동네 사람을 밝게 할 것인데 그것을 저 침대 밑에 두지 않고 등경에 두어서 모든 식구들이 다 밝히 드러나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빛은 빛 자체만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빛은 어둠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을 보게 하고 나도 다른 사람에 보여지게 하는 거룩한 도구인 것입니다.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내 건강, 우리 가정 건강만 지키기도 힘듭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섬겨야 될 동네가 어디입니까? 지금 내가 기도하고 품어야 될 땅끝이 어디입니까? 내가 돌보아야 될 내 이웃이 어디입니까? 내가 함께 품어야 될 내 가정의 식구는 누구인 것입니까?
세 번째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들으면 굉장히 귀한 것인데, 그렇습니다. 귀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어떤 사람에게 이런 일을 주셨나는 거죠. 어떤 사람이 되어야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냐는 거죠. 여러분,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까? 믿기만 하면 구원은 받습니다. 예수님을 올바르게 알고 올바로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죽어도 천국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리고 주님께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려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되지 않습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제자와 같은 삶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삼 년이 넘는 훈련을 예수님께 직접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너희도 그냥 교회만 다니지 말고 성경책만 들고 다니지 말고 예수를 배우고 예수를 닮아 훈련을 받는 사람이 되라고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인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교회와 예배 한번 한번 보고 모든 신앙생활을 다 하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예수님 마지막 남기신 가장 중요한 우리 지상 최대의 명령인 것입니다. 이걸 행하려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데 우리가 예수님께 배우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 위에 성령이 부어지는 것이죠. 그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배웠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훈련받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성령이 나를 다스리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때 땅끝까지 갈 수 있고 동네를 밝히는 빛이 되고 동네를 맛을 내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 훈련이 필요하고 일대일 성경 공부가 필요하고 속회 모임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교회의 영적 훈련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훈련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 지금 어떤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살아내려고 애쓰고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얻어지는 것이지만 하나님 마지막 지상 최대의 명령, 사명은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는, 훈련받지 않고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쉽게 신앙이 되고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제가 설교를 조금 강하게 하면 어떤 분은 목사님 너무 부담 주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부담을 갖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해서는 안 됩니다. 부인만 하는 걸로 되는 게 아닙니다. 부인하고 내 십자가, 하나님 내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것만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사명을 십자가를 쥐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는 곳에 나도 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를 위하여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주신 지상 최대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물어야 할 질문이 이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일을 시키시는가? 하나님 직접 하시면 얼마나 좋으시겠는가? 성경에 그 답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려 하시는가? 왜 예수님께 제자들을 통해 일하시려 하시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불변하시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이 땅에 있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계획하셨습니다. 아담과의 불순종으로 그것이 깨어져 버렸지만 하나님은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여버렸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을 결혼하는 타락한 시대에서 하나님 바벨탑을 허무시고 노아의 홍수를 통해 수많은 사람을 심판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실신한 분이시고 하나님 불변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고 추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 독생 예수를 보내주셨습니다. 그의 생명을 흘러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값비싼 값을 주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그들을 건져내시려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일하고 싶고 사랑하는 사람과 여행하고 싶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건 이 사랑을 누구도 끊을 수 없습니다. 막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불변한 하나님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는 변해도 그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가 고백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놀라운 모든 것들이 이 땅에 있는 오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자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한번 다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먼저 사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 우리를, 우리를 죽으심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했다고 말씀하신 다음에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 그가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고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 때문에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어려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려울수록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눈을 들어보면 주님의 마지막 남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수많은 것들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우리 말씀을 붙잡고 우리 말씀을 살아가겠다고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이 가신 그곳에 나도 있는가? 그것을 묻고 아멘 할렐루야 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지? 마지막에 너희가 그렇게 살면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고 나가는 곳에 너희 가고 내 마음이 너희 마음이 되면 그러면 항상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